안녕하세요. 고혈압 예방 및 관리 방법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평소에 두통이 있나요? 혹시 짜게 드시진 않으신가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나요? 고혈압은 관상동맥 질환과 뇌졸중, 신부전 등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한 위험한 만성 질환입니다. 고혈압에 대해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고혈압은 혈압이 정상보다 높은 상태로 혈압 수치가 백사십에 구십 이상입니다. 고혈압의 위험 요인으로는 유전, 고령, 염분 섭취, 스트레스, 비만, 음주, 흡연, 운동 부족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염분 섭취, 스트레스, 비만, 음주, 흡연, 운동 부족 등은 생활 습관을 바꿈으로써 조절이 가능합니다. 고혈압의 증상으로는 머리가 무겁고 두통이 있거나 쉽게 피로하고 얼굴에 열이 오르거나 어깨가 결리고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러한 고혈압 어떻게 관리할까요? 식이요법, 운동요법, 그 밖의 건강생활 실천사항이 있습니다. 식이요법부터 알아볼게요. 여러분들은 평소에 소금을 얼마나 섭취하고 있나요? 국제보건기구에 따르면 일일 소금 섭취량이 한 작은 술 정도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한국인 일일 소금 섭취량은 두 작은 술 조금 넘는 정도로 약 세 배나 더 많이 섭취하고 있다고 해요. 이러한 소금의 섭취는 고혈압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고혈압 관리를 위해서는 대시 식단이 필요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소금의 섭취를 줄여요. 두 번째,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먹어요. 세 번째, 정제되지 않은 통밀이나 현미, 보리 등을 먹어요. 네 번째, 붉은 육류는 멀리하고 흰살 생선을 먹어요. 다섯 번째, 무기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견과류를 먹는 것이 좋아요. 일상생활에서 소금 섭취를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국물은 멀리하세요. 국물, 찌개에서 섭취하는 소금의 양이 전체 섭취하는 소금의 양의 삼십 퍼센트나 된답니다. 염장식품은 조금만 드세요. 장아찌나 젓갈은 가끔씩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과일과 채소를 함께 드세요. 채소와 과일에는 소금인 나트륨을 배설시키는 칼륨이 풍부해요. 하지만 당뇨가 있거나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외식을 할 때에는 음식을 싱겁게 해달라고 요청하면 적은 양의 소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이제 운동요법을 알려드릴게요. 고혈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걷기, 조깅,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이 적합합니다. 운동은 일주일에 삼에서 오 회, 일 회당 삼십 분 이상 해주세요. 일시적으로 혈압을 높일 수 있는 힘을 쓰는 운동은 삼가해주세요. 이번엔 건강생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금연, 금주, 좋은 수면 습관, 정기적인 혈압 측정, 스트레스 해소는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답니다. 모두 실천할 수 있겠죠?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볼까요? 고혈압은 정상 혈압 범위를 넘은 상태로 백사십에 구십 이상입니다.
이러한 고혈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소금을 줄이는 식이요법, 체중 관리를 위한 운동요법, 금연, 금주 등 꾸준한 관리가 필요할 수 있어요. 퀴즈를 한번 풀어볼까요? 혈압의 정상 수치는 백이십에 팔십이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맞습니다. 혈압의 정상 수치는 백이십에 팔십으로 고혈압은 백사십에 구십 이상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혈압 측정이 필요하답니다. 혈압 관리를 위해 힘을 쓰는 운동은 적합하다? 아니요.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는 힘을 쓰는 운동은 적합하지 않아요. 걷기, 조깅 등의 유산소 운동이 적합합니다. 다들 오늘 배운 내용 잊지 마시고 고혈압 관리하고 건강히 오래 살아요. 이상으로 고혈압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